자, 이번 키워드는 오백억 사이언스 콤플렉스 논란. 자, 이 대전 엑스포 과학공원에 이 들어설 사이언스 콤플렉스가 공익시설이 없는 단순 쇼핑몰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 우려를 지금 낳고 있습니다. 이 대전시가 민선 육 기 들어서 엑스포 과학공원을 재개발하면서 내세웠던 그 명분이 있습니다. 과학성과 그 공공성을 아, 담보를 했는데 거기에 차질도 지금 예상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우리 금 위원장님.
이게, 이게 이제 대전시가 어, 민선 오기 때 롯데 테마파크를 조성하려다가 어, 흐지부지 되면서 그 이후에 이제 어, 그 과학벨트 조성 과정에서 아이비에스가 원래 둔곡지구에 유치토록 돼 있었는데 이 그 부지 매입비 삼천억을 정부가 내지 않겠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그럼 엑스포 과학공원으로 들어가겠다 해서 그걸 대전시가 받은 거거든요.
음,
어, 이게 대전시 스스로 준비해서 이런 정책들, 엑스포 과학공원 활성화 대책 차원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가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닌가라고 보는데, 그렇다면 어쨌든 간에 그런 결정이 이루어졌고 정부에서도 오백억을 지원해 주겠다고 했으면 저는 이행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만약에 이게 이행되지 않은 가운데 거기에 신세계 사이언스 파크 콤플렉스 타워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결국 신세계 좋은 꼴 시-, 시키는 꼴밖에 안 된다라고 보는 거고, 그 오백억 지금 지원 조건에서도 보면 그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어 거기 해주기로 했던 그 법인이 뭐죠? 어 거기서 얘기하는 거, 공제 조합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 수익 사업으로 어, 활용하겠다.
공제, 공제, 조, 예, 공제 조합.
그렇게 되면 진짜 금방 얘기하신 것처럼 과학성과 공공성은 하나도 담보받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대전시가 흐지부지 이 문제를 그냥 넘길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이걸 자칫 넘겨놓으면 엑스포 과학공원만 난장판되고 공공성과 과학성은 아예 잃어버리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아이비에스 부지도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는 제공해주지 못하겠다라는 좀 단호한 입장이 대전시가 비공식적이든 공식적이든 뭔가 언급이 돼야 될 그런 상황이지 않나라고 저는 봐요.
아, 그러면은 우리 금 위원장님, 오백억을 미래부가 뭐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내, 내막이 뭡니까?
네. 그 주는 조건으로 한 거예요.
그게 뭐, 뭐를 하면은,
그러니까 이 아이비에스라는, 어, 소위 기초과학 연구, 어, 부지를 원래 둔곡지구 저쪽 뒤편에 있는 부지를 정부가 삼천억 주고 매입해서 하기로 했는데, 이게 추진이 안 된 거죠.
예, 거기다 하기로 했었는데.
박근혜 정부 이후에 계속 차일피일 미루니까 어, 계속 과학벨트 자체도 지금 그 공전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는 와중에 몇몇 분들이 아이디어를 낸 것 같아요.
음.
정치권에서. 그러면 엑스포 과학공원에 아이비에스를 유치하는 조건으로 해서 과학벨트 빨리 지속 정상적으로 추진하자 이런 제안이 됐던 것 같고, 대전시 입장에서는 그냥 무턱대고 그 삼천억 뭐 못한다고 해서 대전시가 엑스포 과학공원 금따라기 땅을 그냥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오백억을 그러면 공제조합인가 공제에서 이렇게 해서 주는, 지원하는 조건으로 이 사업이 추진이 됐던 거죠. 애초에.
아니 그런데 오백억이 왜 날아간 거예요?
아, 못 해주겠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오백억이 그럼 대, 아, 그 분명히 입장을 밝혔어요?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그런 미래창조과학부가 어, 그 뭐 협약서도 엠오유 체결한 협약서도 있으니까 그 내용에 그게 명기가 돼 있어요. 다만 이걸 그러면은 그 공제에서 수익성을 위주로 그러면 자기네들이 오백억 주는 조건으로 그 공간, 그러니까 건물 몇 층부터 몇 층까지는 우리한테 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런 내용이 자세하게 들어있지는 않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 당시 누가 보더라도 대전 시민들이 봤을 때 그럼 미래창조과학부가 미래부가 그걸 지원하는 걸로 돼 있는 거지 공제가 지네들 땅 장사하고 임대사업 하려고 그 지원하는 걸로 보지는 않았던 거죠.
음.
그런 점에서 이 오백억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고, 이게 결국은 대전시가 이 오백억을 바탕으로 해서 과학성과 공공성을 위한 시설을 거기다 집어넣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 오백억이 날아가면 과학성과 공공성은 하나도 확보하지 못하고 그냥 금다라기 땅만 백화점으로 또는 아이비에스로, 그렇죠.
음. 그럼 신세계만 좋아지는 거네.
아이비에스로 그냥 부지만 헌납하는 꼴이 되는 거죠.
자, 어찌됐든 간에 지난주 이십육일 날 대전시하고 대전 마케팅공사 그리고 주식회사 신세계 컨소시엄이 그 사이언스 콤플렉스 민간자본 유치 사업 실, 어, 실시 협약을 맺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신세계 그룹, 이제 그룹은 올해부터 이 오천억 정도를 들여서 엑스포 광안, 예, 과학공원 내에 에, 사만 칠천오백 제곱미터?
과학공원 부지에, 예, 예.
어, 꽤 너, 크네요. 몇만 평 되는 거네요. 그죠?
예, 그렇죠.
만 한, 만 한 몇천 평 되네요. 그죠? 평수로 따지면은.
예, 예.
여기에다가 이제 과학체험, 과학체험, 문화 관람시설이 복합 몰을 이제 건립을 해서 이천십팔 년쯤에 이제 문을 연다는 계획인데, 뭐 대전시는 이 복합물이 완공이 되면은 이조 육천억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를 얻고요. 만 팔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도 있다. 뭐 이렇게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지금 알려진 거에 보면은 이 사이언스 콤플렉스에 신세계가 짓는다는 복합몰에 사십삼 층 중에요. 열네 개 층이 지금 호텔을 또 짓고 병원, 힐링센터, 워터랜드, 키즈파크, 뭐 면세점, 이런 게 많이 들어오는데 문제점은 뭐가 있습니까, 그럼?
일단은 이게 그 대전 시민의 땅이잖아요. 이게 그 전체적인 부지 가치가 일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자, 일조.
이 일조나 되는 이 땅 중에 일부를 신세계라는 어, 그 재벌 기업에다가 어떻게 보면 삼십 년 동안 임대해 주는 거죠, 한마디로. 물론 그 수익이나 이런 거는 다 받기는 받겠지만, 어, 공공성을 가미할 수 있는 엑스포 과학공원이라는 부지를 특정 재벌이 활용할 수 있게, 뭐 할, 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만큼 공공성과 과학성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담보된다라면. 그렇지만 지금 현재 오백억 문제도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 갔을 때, 어, 우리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저는 상당히 크다고. 첫 번째 미칠 수 있는 거는 대전이 지금 그 쇼핑몰이나 백화점 이런 게 과포화 상태입니다.
음. 아, 과포하죠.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어, 대규모, 어, 점포 입점과 관련해서 대전시도 규제 계획이 있는데요. 어, 몇 년 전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지금 뭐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어떤 대형 할인마트는 더 입점이 규제되도록 돼 있어요. 하지만, 어, 대형 쇼핑몰 백화점 같은 경우는 어, 공익성이 있는 그 측면이 있다라면 허가를 해주는 조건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동부터미널, 민자역사, 그리고 유성복합터미널, 민자역사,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유성시. 예.
또 앞으로 대전역도 민자역사 사업이 되면 허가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이런 방식으로 우후죽순, 계획성 없이 이런 대형 쇼핑몰이 계속 들어오게 된다면 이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의 소상공인들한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는 유통업체들한테도 저는 영향이 갈 거라고 봐요.
그렇죠.
이게 시장의 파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 어, 소위 해서 일 년에 수백만 명의 소위 그, 그 새로운 쇼핑 수요가 생기는데, 어, 공급되는 지점들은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여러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런 어떤 종합적인 입장에서, 어, 접근이 안 되고 있는 부분도 있고, 두 번째는 거기가 어딥니까? 엑스포 과학공원 앞에 사거리 아시죠?
알죠.
어마어마한 교통 영향, 교통 그 혼잡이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여기에, 그렇죠.
아, 그러니까 도로는 그냥 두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거기에 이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게 된다면 아마 어마어마한 교통 혼잡이나 이런 게 유발될 수밖에 없고, 그거에 의해서 그 천변 그 고속화도로하고 이 쇼핑몰을 바로 연결하는 전용 도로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만들겠다라는 계획이 거기에도 들어가 있는데, 과연 그렇게 해서 그런 문제가 해결될까?
난리가 나겠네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저는 진지하게 좀 오백억부터 해서 진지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고 보고, 대전시의 단호한 입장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지금 이렇게 흐지부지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 과학성, 공익성 없이 그냥 엑스포 과학공원만 어, 나, 뭐 어떻게 보면 문제가 되는, 어, 헌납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죠.
처음에 <clears throat> 처음에 신세계 싸, 신세계 컨소시엄
예.
이 프로젝트를 줄 때 컨소시엄 구성 자체가 공익성을 담보할 수 없는 주체들만 이루어졌어요. 건설회사, 호텔, 컨설팅회사, 시행사 이렇게만 이루어졌다고요. 그, 그 컨소시엄에 뭐 마케팅 공사나 대전 도시공사나 이런 데가 들어가고 들어가야 되고, 그 이제 공공성을 고, 공공성에 대한 점수를 높이 매겨가지고 신세계 컨소시엄을 선정했다 그러는데, 그 공공성이라는 게 뭐냐면 다리를 하나 뭐 백팔십억인가 들여서 다리를 하나 놓겠다 해서, 근데 그거는 엄밀한 의미로 보면 공공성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예, 그,
예산 백팔십억을 대전시가 그 신세계 컨소시엄이 거기다 이런 대형 시설물을 짓지 않으면 다리 안 놔도 되는 거거든. 근데 결국은 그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리를 놓은 건데, 그런데 그 외의 공공성은 정말 사이언스 콤플렉스라고 하는 그런 명칭에 부합하는 뭐 과학에 대한 무슨 전시실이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뭐 도, 도서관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거지.
그 백화점을 위한 다리죠. 예. 도서관, 벤처 창업 공간, 그 오백억으로 그걸 하겠다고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민간 자본 끌어들이겠다고 시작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결국 분양하겠다는 거거든. 그건. 그렇잖아요. 민간 자본이 반대급부가 없으면 돈을 안 내놓잖아.
안 들어, 아, 안, 안 내려.
결국은 분양하겠다는 거예요. 저, 뭐. 그래서 이게 완전히 이 사이언스 콤플렉스가 그 민간인들의 그 경영 수지를 맞추는 구조로 이미 짜여져 버렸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이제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이제 관하고 의견 차이가 생기면 장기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또 소송, 소송하고 지금 유성복합터미널처럼. 그래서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어떻게 말끔히 해결하고 출발하느냐에 대해, 하느냐에 좀 관점을 두고 했어야 되는데, 뭔가 빨리 가시적으로 시작해야 된다라는 그런 조급함이 이런 화를 자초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중요한 거는 다른 문제는 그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면 되는 거고요. 당장은 저는 오백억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봐요. 시민들과 약속하고 아이비에스 입점을 조건으로 미래부가 이걸 해주기로 했다라면 이행을 해야죠. 왜 안 해줘요? 이 오백억이 없으면 공공성, 과학성 다 도무로 그 소위 얘기해서 약속 자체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도 저는 미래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백억 해주기로 했다면 해주면서 이 나머지 제가 얘기했던 여러 부차적인 문제들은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이행하는 게 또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성원을 해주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 이거를 그럼 하면 대전시는 그럼 이런 지금 어, 얘기하는 것들을 모르고 있을 거예요. 문제점을 다 알고 있잖아요.
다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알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그 전용, 어, 출입로 그 다리도 새로 하나 만들겠다고 했던 거고, 또 여러 가지 뭐 소상공인들 관련해서 문제가 되는 걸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도 하겠죠. 하겠지만 저는 그거는 부차적으로 별도로 앞으로 검토해야 돼요. 당장은 그렇다고 지금 현재 몇 가지 문제를 갖고 지금 이만큼 진행한 걸 아예 못하도록 하기는 어려운 거거든요.
이 오백억을, 오백억을 누군가가 내놓으면 정부가 내놓던 무슨 그 공, 공제, 공,
공제, 공제 이름이 뭐였죠?
예, 공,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공제에서 내놓던, 내놓으면 이걸 가지고 사이언스 콤플렉스의 일부 공간을 사는 거란 말이야.
예.
임대를 하거나 사서 거기다 이제 어, 사서 거기다 시설물을 이제 존치시키는 건데, 그것도 완전히 민간 비즈니스 방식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건물을, 건물을 더 짓는 거죠, 한마디로. 예.
그게 정부 돈으로 정부가 건물을 져서 정부가 기획해서 어, 관리하고 유지하는 게 아니라.
음. 어쨌든 간에 지금 상인들은 지금 상인연합회라든지 저 호텔, 유성 호텔 가는 이 사십삼 층 중에 지금 열네 개 층이 십사 층이 호텔이면은 지금 가뜩이나 유성 호텔 거의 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호텔이고. 음.
더군다나 여기에 면세점이라든지 뭐 이런 게 또 들어오게 되면은 외지에서 오는 외국인들이라든지 외지 관광객들이 여기서 원스톱 쇼핑이나 뭐 다 해야 되면 유성은 잘못하면 슬림가가 돼 또. 상인들은 뭐 백화점 또 대형 또 쇼핑센터가 생기면은 가뜩이나 지금 다 어려운데 이 전통 상인들은 어떡하라는 얘기지. 소상공인들.
그러니까 그 소상공인들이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요. 저도요, 저, 에, 롯데 테마파크 할 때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문제, 롯데 테마파크에도 이 내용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쇼핑몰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했던 것은 어, 이런 그 대규모 점포와 관련된 종합적인 계획하에 들어올 거 허용할 거 어디까지 허용할 건지 대전시 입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 없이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추진되다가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절차가 필요한 것 같아요. 당장 오백억 문제가 해결이 돼야 이게 뭐 첫 삽을 트든 뭘 건물을 짓든 뭘 하는 거거든요. 이게 오백억 문제가 해결이 돼야 공공성과 과학성을 담보할 수 있는 어, 입점 계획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당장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그 사회자님이 얘기하셨던 여러 가지 소상공인 또 지역의 공간, 어, 재배치 문제 이런 등등의 문제는 별도로 최소화하기 위한 논의를 어, 이해관계자들이 다양하게, 어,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렇다면 이제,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쨌든 간에, 아, 협약은 체결해서 이제 어쨌든 공사는 진행되겠죠.
네.
이제 진행은 되는데 과연 그걸 우리 대전시는, 우리 대전은 뭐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좀 이익이 좀
오백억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공사 들어가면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 어, 또 아이비에스 문제와 관련해서도, 어, 소위 얘기해서 정부에 할 얘기는 할 수 있는 그런 발언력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 오백억 받는 조건으로 아이비에스 입점과 관련해서도 합의하고 다 했던 건데, 어, 그러면 우선적으로는 이 오백억 문제에 대해서 미래창조과학부가 지원에 대한 확답을 대전시가 받는 게 우선이다라고 저는 봐요.
지금 그러니까 그걸 만약 못 받으면은
못 받으면 이거 추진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입장을 내야죠.
지금 대전 경실련 같은 데서는 이제 공공성하고 과학성이 이미 훼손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전면 백지화를 해야 된다.
예. 그 조건에 오백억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봐도 뭐 그거는 이제 논평을 내는, 낼 땐 좀 강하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요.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오백억이 핵심 키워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오백억을 만약에 해결이 안 되면은 하지 마라.
이걸 해결하도록 못하는 거죠. 하면 안 된다고 저는 봐요.
진짜 이 그냥 단순히 뭐라 할까 그냥 신세계만 좋은 일 시키는 거죠.
소위 얘기해서 이 오백억 문제가 해결 안 되면 결국 아이비에스 거기 뭐 몇만 평 입점하는 거 그냥 어 정부가 한다니까 그냥 두 손 드는 결과이고, 또 한편으로 신세계만 좋은 일 시키는 결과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 봐요.
소년님 정리 좀 한번 해주시죠. 어떻게?
하여튼 오백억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어, 이 문제가 이렇게 이미 불거진 상태란 말이에요. 공공성에 관한 문제가 불거졌는데 그거에 대한 청사진을 정확하게 내놓으면서 그 오백억의 용처, 출처와 용처가 분명하게 정리돼야 됩니다. 이게 뭐 지역의 그 상인들 이런 분들, 유성 지역의 상인들, 대전시 전체 상인 이런 분들이 상당히 반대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러면 뭐 공공성에 관한 문제, 미래창조부가 준다고 하는 오백억의 출처와 용처 문제가 저 클리어하게 정리가 안 되면 반대 여론을 치고 극복해 나갈 수가 없는 상태 같아요.
그러니까 오백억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는 엑스포 과학공원 재창조, 그러니까 엑스포 과학공원 활성화 사업 자체가 중단된 거다라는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어, 대전시가 심각성에 대한 인식을 좀 다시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아무튼 우리 대전시 최대 현안 사업 가운데 하나인 사이언스 콤플렉스 건립이 어찌됐든 간에 당초 예정보다는 약간 늦춰지긴 했지만은 일단 추진되는 모양새를 갖췄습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제대로 대전시에 계신 분들이 우리 백오십만 뿐만 아니라 전 대전 시민을 대신해서 이번만큼은 진짜 확실하게 좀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네.